고맙습니다.
서어엉 KT 프레이 축하해. 나형 방송 때문에 아직도 안 땄어.
아이고 고맙습니다. 부츠 구독자님, 아이고 고맙습니다.
취지.
아까 뭐 빙하기가 올 거라는 거는 걱정하지 말라고.
오전 10.
다음이 언젠지 솔직히 모르겠네요. 다음에 올게요. 자, 일단 방송을 왜 오랫동안 안 켰냐면, 그러니까 방송을 3개월 만에 하는 거라서 자신이 없었어요. 자신. 진짜 오랜만에 하는구나.
호드득님 10개 선물
<laughs> 이즈님 보이베라 좀 해줘. 네, 알겠습니다. 꼭 이런 말, 이게 약간 그건 거 알죠? 그거 뭐야, 사망 flag. 내가 보면 이러고 질리언이 죽어요. 아, 이름 먼저 줄 것 같은데요. 당신 플래시를 넘겨지고 바로 사망할 것 같거든요. 뒤로 도망갑시다. 도망갑시다. 좀만 도망갑시다. 좀만 도망갑시다. 아래. 어! 살려주세요! 어! 으사! 어! 다 맞췄다! 병신 새끼! <laughs> 어, 씨발, 내가 죽을 뻔했다. 이러고 질리언이 죽어요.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 거기. 아! 죽여놔. 덮해, 덮해. 덮해봐. 덮해봐. 아, 패시브 터졌네? 집 갔다 오고 싶어지는. 아, 4분에 비스킷 나오지? <clears throat> 아직 너무 쫄았다, 만큼. 병신 같았어. 위에. 좀 더 위에 쌌으면 되는데. 이거 무조건 갱 오지 않을까요? 스카너라서 안 올 것 같았는데. <clears throat> 아! 어, 씨발, 뭐야, 이 새끼. 어? 아직 Q 안 쓴 거 아니에요? 죽였을 것 같은데? 아, 좀 이럴 줄 알았어. 살려주세요. 아, 씨발, 비전으로 피했어야 했는데, 병신 새끼. 죽여주세요. 노플이에요! 아, 모델님도 플이 없으시네? 나이스. 이거야. 빌땅이야, 이게. 스카너라서 안 올 것 같아. 아, 무빙으로 피하려다가. 솔직히 무빙도 안 하긴 했었는데, 솔직히 말하면. 무빙으로 피하고 스카너를 죽일 생각에 살짝 설렜어.
하지만 어림도 없지.
발꿈파둥님 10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래. 아이고, 발곰팡이님 100개.
볼리비아 살짝 충신 느낌 났는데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아, 충신이라뇨. 그 부시 안에서 좀 나와주실 수 있나요? 좀 많이 무서워가지고. 이거 그냥 씨발, 이거 막 폭탄 막 두 개 그냥 빡빡 해가지고 죽여버리면 안 되나요? 이거 앞대시 하는 거 너무 건방져요. 들어가. 들어가. 괜찮아, 괜찮아. 왜 걔한테 썼지? 아, 잠깐만. 당신이 그 Q를 제가 둘 다 잡을 수 있나요? 아, 너 숨어! 아! 씨발.
아, 이거 나 피쳐나면 살아갈 수 있을까? 어? 아니, 왜, 아, 뭐, 뭐야, 어쩌라는 경험치 꺼져! 뒤로! 6렙 찍으려고 그랬지, 너. 슈발놈, 모를 줄 알아? 아니, 뭐 하는데? 어? 뭐야, 진짜 되는 거야? <laughs> 씨발.
5대 친구 멘탈 살벌한데.
상대 top만 세 번째라고요? 괜찮아요. 원래 남이 똥이 커지면은 나의 부담감이 줄어드는 거야. 위에? 우리 조금씩 나가. <laughs> 상대 풀 빠졌어요. 근데 다른 라인 다 똥 싸고 있어가지고 괜찮아요. 여기야. 어딘데? 살려주세요. 아직 6렙이 아니셨구나. 죽였다 얘. 아, 마공점이었지? 쌤쌤이다. 근데 우리 질리언이, 아, 아깝다. 진짜 딱 6렙 됐으면은 이거 미친 역관광각이었는데 미안해요.
경험치 개꿀.
솔직히 이거 그거 형 좀만 더 앞으로 가면은, 오, 그럴 줄 알았어. 이렇게 맞춰놓을게요. 그냥 다음번에 맞출게요. 취소. 근데 모랑이어가지고 뒤잡히면 죽을 것 같은데. 모랑 아니네? 아, 모랑 세상에! <laughs> 잘 있어요. 미안해요. 텔었다. 슈발라마. 들어와봐. 풀 없나? 오, 투텔인데 뭔가 우리 팀 하는 게 막타!
점수 1200
바큰 이기고 있어요!
프레이 감사합니다.
들어와봐. 뭐야 너. 다 맞춰 나는. 막타 먹으러 간다 나는. 역시 우리 팀 든든한 백업! 근데 이거 상대 지금 매 잘 큰 애들이 와가지고 우리 애들 괴롭히면서 올 것 같긴 하거든요? 아, 족됐다. 맞잖아요. 제가 올 줄 알았잖아요. 어? 어서와. 들어와봐. 제가 맞추면 타워 먹을 건다. 이번에 사이도 오던지. 들어와봐. 사일 뭐 하는데? 사일 안 와? 들어와봐. 오, 사일 왔다. 아, 씨발, 세상에! 이런 일이. 여기는 이겼어요. 괜찮아요. 이겼어요! 살아났다! 살았어요, 살았어요. 이거 보셨죠? 이 정도예요. 집 갔다 올게요. 들어가시고. 이제는 제가 당신을 도와드릴 차례! 셀포트! 궁극기! 아! 막을 수 있을까요? 람머스님, 솔직히, 메이데이. 들어와봐. 뭔데? 형! 아, 걔 앞엔! 와! 이거, 지목당했다. 이거 방금 람머스 지목당했어요, 이거. 이거 모데카이저가 진짜, 제가 보기엔 람머스, 진짜, 어떻게 될지 몰라요.
진실의 방으로.
저기 진실의 방으로 들어갔다. 교육 좀 하자. 람머스 형이 제일 빨리 갔는데 람머스 형이 약간 1+1 느낌으로 가는 것 같기도 하고. 느낌이 좋아요. 아니네. 이겼네?
<clears throat> 어? 죽여놔요. 그대로 굴러가요. 그래 굴러가서 죽어. 도기님 들어가세요.
Q 쏘실 때 Shift Q 눌러서 쓰세요.
아, 그 시프트가 스마트 키였나? 아, 씨발 세상에. 살려주세요! 다 죽었다 여기 있는 새끼들. 아, 너가 죽어야 돼. 난 원딜러니까. 살려줄 거라고 생각도 하지마. 난 Q만 써줄 뿐이야 그냥. 살 거. 이거 예측해서 던졌네. 족고수 아니야 이거? 이나 이런 판테온 끼고 어떻게 이겨요. 돼지욕 먹으러 가자는데? <laughs> 진짜 좋다.
항상 배고프담님 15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아, 항상 백호부당님 15개 고맙습니다. 아이고 고맙습니다. 뭐야 씨발 먹고 있었네? 어머나 세상에. 근데 상대 템이 너무 좋아가지고.
풋장이다.
아, 15개 고맙습니다. 죽여놔. 굴러가. 이동속도 안 돼? 이동속도 보여줘! 억울하지 않아? 오, 진짜 했네? 막타! 좋았다. 3kill 남았다. 아, 좆됐다. 아니, 이동속도 왜 이렇게 빨라, 얘? 435야. 도망가요, 도망가요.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! 아, 잠깐만, 나 Q 어디다 써니? 아, 걔 아니에요, 근데 아무리 봐도.
웬 황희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.
잡았겠네, 근데? 아, 그럼 나 죽이러 들어가야지.
생가이.
미안해, 탑백으로. 람머스님 인성까지 완벽하시다. 솔직히 못하는 거는 큰 잘못이 아니야.